첫 번째 그대의 마음 나무처럼 나를 쉬게 해. 두 번째 그대의 미소 햇살처럼 나를 밝게 비추고, 세 번째 그대의 손길 내가 힘들 때마다 품에 안아준 그댈 사랑합니다.
수빈아, 서영아, 이쁘게 잘 살아야 돼. 가능하면 싸우지 말고 행복해. 자기도 한마디.
수빈아, 서영아, 행복하게 잘 살아라. 축하한다.
사랑해.
수빈아, 서영아, 많이 사랑한다.
서영아, 수빈아, 행복하게 잘 살아. 그리고 싸우지 말고.
축하한다. 딸 사위 넘부럽지 않게 잘 살아라. 서로 양보하고 우리 박군, 박서방, 내 31년을 키운 딸을 자네한테 보내니 잘 보살피고 행복하게 해주시게 부탁하네. 사위, 딸 전부 다 사랑해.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두 사람의 예식 사회를 맡은 신랑 박수빈 군의 친구 신주원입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박수빈 군과 신부 이서영 양은 사랑하는 가족, 친구들과 여러 하객들이 모인 자리에서 일생 동안 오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서약하였습니다. 이에 이 두 사람이 성스러운 부부가 되었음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